나오려 해서는 안 돼. 나오면 안 돼. 이 눈빛 보소. 꼬집 피우지 말고 들어가, 뭉치. 뭉치에 개팔상팔. <laughs> 뭉치 상당히 비장한데. 뭐? <laughs> 걔가 또 왜 난리를 치노? 일로 와 빨리. 일 나라. 그 진짜 옷을 내가 니 씻기기 싫어가지고 입히는데. 뭉치야, 빨리 똥 싸고 들어가야 돼. 지금 타일공사 사장님이 오셔가지고 지금 밖에 화장실을 못 쓴단 말이다. 그래서 지금 이 옷을 다 입혀가지고 아빠가 신발까지 다 해갖고 왔는데 앞이 안 보이니? <laughs> 자, 가자. 빨리 그 대소변을 해결하자, 빨리. 그렇지? 그래. 내리막길 내려오나. <laughs> 겁나 스무스하게 내려오네. 아이고, 제설 작업 잘한다. 아이고, 뭐 진주시에서 표창장 주겠네. 어? 아니, 거길 들어가면 어떡해. 아, 오늘 뭉치야, 어떻게 이렇게 하나부터 열까지 다 안 맞니? <laughs> 안녕하세요. <laughs> 예. 네가 그 가게를 하도 쳐다보니까 횟집 사장님도 이제 니를 알잖아. 그러니까 좋나? 아빠도 좋네. 그래. 어? 난리가 났다. 어? 난리가 났어. 또. <laughs> 개가 주워 떨어진다. 주워 떨어지. 아휴, 결국 시기야. 대가리 어찌 빨어. 개 빨아주는 빨래방 없나 진짜. 아, 빨리 해야 되는 이유를 알겠나, 뭉치야. 어? 아휴, 진짜. 일로 와. 들어가, 들어가, 바로 들어가. 들어가. 어. 들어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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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어가. 아우, 힘들어. 뭐야, 그 불만스러운 표정. 파티를 즐긴 자 감당을 해내야 될까 아이가. 걔가. <laughs> 네가 이러면 얼마나 귀여운데. 개태지세요? 나오려 해서는 안 돼. 나오면 안 돼. 나오면 안 되지, 뭉치. 뭐 개벤저스 그거 대빵이가. 빨리 기 들어가, 빨리. 이 눈빛 보소. 꼬집 피우지 말고 들어가, 뭉치. 빨리 들어가, 들어가. 걔가 누가 그래 비비라나. 아, 진짜 아빠도 지금 하기 싫어. 저 아저씨 오시기 전에 빨리 해야 한다고. 하, 진짜 내가.
어차피 저녁에도 개판 날 것 같으니까 물로만 자. 아빠가 니 씻기 귀찮아서가 아니고. 이리 와. 앉아. 에이구 정말 진짜. 니 때문에 벽 봐라 뭉치야. 벽지 아저씨도 불러야 된다 지금. 집에 도배부터 장판까지 다 불러야 된다. 다 아저씨는 아저씨는 다 불러야 된다. 아까 그 잘 비비대. 자, 아빠 수건 딱 대고 있을게. 니가 비비봐. 뭔 소리야? <laughs> 후회하니? 어? 좀 멋있다잉. 응? 뭉치 누구야? 나가봐. 개를 키우면 돼. 뭉치 오바.
아, 그쪽으로 안 갈게요.
얘 뭐 혹시 무서워하시는가 싶어가지고.
안녕. 안녕.
예. 안 무서워하시면 그만 이리 놔두겠습니다.
네, 예. 안녕.
집에 새로운 주인님 오신 줄 알아가지고 지금.
아니,
사람을 엄청 좋아해.
일하러 왔어, 아저씨.
방해하지 말고 딱 있어. 알았지? 작업을 혼자서 하신대. 헛지짐을 와.
내가 받는 느낌이네.
헛지짐을 했으면 지키던가 집을. 꼬리 흔들고 쭉 뛰가는 건 뭐고 뭉치.
근데 느낌 확실히 안 좋거든.
뭉치 무슨 소리야? 어? 우리 집 뭐하고 있어? 어?